안녕하세요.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 벌써 여름 더위가 이제 시작됐어요. 엄청 더운데요. 올여름 시원하게 드시라고 편의점에서 여름 제품들 많이 나왔습니다. 편의점 여름 제품 대전 지금 시작합니다. 세븐일레븐 열무 칼비빔면, 열무 비빔밥에 들어있던 그 열무김치, 요거 새콤하니 맛있습니다. 비빔밥이건 비빔국수건 열무김치는 좀 새콤해야 맛있어. 납작한 칼국수면, 새콤한 김치 냄새 잘 익었어요. 고추장은 다 넣어볼게요. 참기름까지. 초고추장을 다 넣었는데도 색깔이 빨갛진 않아요. 면식감 중요하지. 소스는 새콤달콤합니다. 어우, 톡 쏘는데요. 참기름 때문에 뒷맛은 고소하고 면식감은 쫄깃함은 없고 뚝뚝 끊겨요. 그냥 부드럽긴 한데 좀 더 쫄깃했으면 좋겠는데요. 열무김치 적당히 익어서 참 맛있어요. 면은 쫄깃함은 없고 부드럽지만 입에 술술 잘 넘어갑니다. 시원하고 맛있네요. CU 슈퍼 라지킹 비빔면 8가지 토핑. 만두 맛있겠는데? 이거 뭐 전자레인지 데울 수도 없고 식은 만두는 맛이 없어. 와, 이거 몇 인분이야? 이것만도 500g이 넘을 것 같아요. 최소 2인분. 왜냐? 계란이 2개, 만두, 채소, 상추, 볶음김치, 참기름은 이 위에 들어있습니다. 양이 많으니까 소스 양도 많네요. 자, 비벼보자. 아, 팔 아파. 노동이네, 노동. 팔도 비빔면 냄새하고 좀 비슷한데요. 볶음김치가 들어있어서 김치 냄새도 새콤하게 나고. 슈퍼 라지킹 비빔면. 계란도 맛있고 소스도 맛있는데요. 아쉬운 건 면. 쫄깃함을 기대할 수는 없어요. 새콤하고 아삭한 볶음김치 살짝 볶아서 그냥 신김치하고 좀 비슷해요. 맛있다. 7,900원을 둘로 나누면 1인당 3,950원. 면은 불어서 조금 아쉽지만 소스가 되게 좋아요. 소스가 새콤달콤 고소하고요. 여러분도 집에서 비빔국수 하실 때 볶음김치 넣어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원할머니 메밀 비빔면. 뜨거운 물 부어서 또 차갑게 식히는 제품들은 좀 귀찮긴 해도 그냥 바로 먹는 제품보다는 훨씬 식감이 좋을 거예요. 소스, 김가루, 참기름. 뜨거운 물 붓고 전자레인지로 고! 야, 5분이나 삶아야 돼? 아유, 5분 어떻게 기다려? <laughs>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이제 뜨거운 물 버리고요. 자, 증정한 얼음컵을 붓습니다. 섞어! 얼음 들어가니까 면이 쫄깃해지네요. 젓가락으로도 느껴져요. 얼음과 물을 다 버려줘야 돼요. 얼음도 남아있으면 안 돼! 면이 꼬들해졌어요. 이야, 소스 양 많다. 원할머니 인심이 넉넉합니다. 김깨, 참기름까지. 아우, 원할머니 보쌈 족발을 여기다 넣어 먹고 싶다. 막국수만 먹기는 좀 많이 아쉬운데요. 소스도 넉넉해서 족발 보쌈을 넣어서 먹고 싶습니다. 아, 삼겹살. 삼겹살하고 진짜 잘 어울리겠다.
소스는 새콤달콤 엄청 가벼워요. 소스가 막 날아다니네. 면은 두툼하죠. 바로 먹는 제품에 비해서 많이 귀찮긴 하지만 확실히 면 퀄리티가 좋습니다. 채소나 고기 같이 곁들여서 먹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맛있네요. 할배국시 2종 시원하게 몰아. 네네, 알겠습니다. 자, 얼음 동동 부산 밀면, 얼음 동동 메밀소바. 60년 국수면과 할배 비법 그대로라는데요. 이 제품도 전자레인지에다가 데워서 쫄깃하게 면을 만들어 먹는 제품인 것 같아요. 뭐야 뭐야 뭐야, 이런 거 아주 가늘게 만들었네요. 재밌다. 메밀면 이것도 가늘게 만들었고, 소스 꺼내고, 여기는 생와사비도 있고요. 김가루, 소스가 많아. 면은 이런 느낌. 뜨거운 물 붓고 전자레인지로 고! 오, 이건 40초만 돌리면 돼요. 금방이네. 같이 딸려온 얼음을 부어줍니다. 간장 소스, 와사비는 약간만. 메밀국수. 오, 물밀면이에요. 매콤하고 시원한 물밀면, 계란지단까지. 와, 꽤 많다. 물밀면, 매콤한 양념장. 아우, 소스 진하다. 일본식 메밀국수가 아니라 디포리나 멸치를 넣고 국물을 낸 한국식 메밀국수. 국물은 짭짤하고 멸치향이 좋습니다. 전자레인지 40초 조리인데요. 1분 정도 조리해도 될 것 같아요. 약간 단단해요. 아, 밀면 느낌이 있다. 한약재 향도 좀 나고요. 달달한 국물에 칼칼한 양념장, 밀면 맛을 많이 재현했습니다. 둘 다 맛은 괜찮은데 제 입맛에는 요거 한국식 국수장국 요거 맛있네요. 국물이 좀 적으니까 좀 짜거든요. 그냥 얼음 다 버리지 마시고 얼음 좀 동동 띄운 상태에서 같이 드셔도 될 것 같아요. gs25 국내산 열무마리 김치국수도 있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리뷰한 영상 있으니까 그 영상 보시고요. 가쓰오 냉소바, 킹유부 냉우동. 이것도 뜨거운 물에다가 또 데워서 먹는 것 같다. 좀 귀찮긴 해도 면식감은 좋겠죠. 면이 살아있네. 전자레인지 2분 30초. 그 정도는 기다려줄 수 있다. 이건 사누키 우동면. 이건 얼음과 물을 버릴 필요 없이 그대로 부은 다음에 녹여서 같이 드시면 돼요. 시원하게. 여름에는 얼음이 최고야. 아까 먹었던 할배국시하고 스타일은 비슷한데요. 면은 완전 다릅니다. 메밀소바가 아니라 우동면 같아요. 면은 참 맛있는데 이 장국은 전형적인 맛이라서 아까 먹었던 할배국시 장국이 참 생각이 나네요. 킹유부, 사누키 우동. 둘 다 맛은 있지만 특이한 점은 없었다. 뭐 이 정도면 됐죠 뭐. 이마트24 동치미 열무국수. 잠깐만, 열무김치 아까 본 것 같은데. 아, 종가 열무김치. 아, 요거 맛있어. 마트 육수 어떤 맛인지 알 것 같은데. 아이고, 맛있겠다. 열무김치 육수 얼음컵 증정. 맛있겠죠? 시원하겠죠?
마트 육수만 부었으면 덜 맛있었을 텐데 이 열무김치 때문에, 아우, 열무김치가 너무 맛있어. 이거 참 조화롭게 만들어줘요. 면은 쫄깃함 하나 없지만 육수에 푹 담가서 먹으니까 쫄깃하지 않아도 술술 잘 넘어가고 좋습니다. 시원한 게 땡길 때 평양냉면 육수, 냉면 육수예요. 근데 맛있는 냉면 육수입니다. 보통 고기를 푹 삶아서 내는 냉면 육수는요, 식육 추출물로 구분이 되는데 요거는 혼합 음료입니다. 음료수예요. 그런데 얼음컵을 안 줍니다. 얼음컵은 따로 사야 돼요. 아, 상상만 하던 제품이 진짜로 나왔네. 연한 보리차 같기도 하고요. 빨대를 팍 꽂아서, 아, 이거 마시면 된다는 얘기죠. 냄새로는 소고기 냄새 안 납니다. 이건 평양냉면 육수. 새콤한 맛 하나도 없어요. 달콤한 맛도 없어요. 다시다 맛도 좀 나고요. <laughs> 물 먹기는 뭔가 맹맹하고 탄산음료 먹기에는 너무 달 때, 그럴 때 이고, 단맛은 하나도 없고, 물 많이 넣고 끓인 콩나물국처럼 살짝 간간합니다. 중독성 있는데요. 자꾸 입이 가는데요. <laughs> 다 먹어버렸네. 제 기준으로는 참 잘 나왔습니다. 이게 먹을 수 있을까 맛있을까 싶었는데요. 은근히 괜찮아요. 맹물에 다시 덮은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이게 얼음하고 같이 먹으니까 시원하고 맛있네요. 편의점 여름 제품들 다 특색 있고 괜찮았지만 몇 가지만 뽑아볼게요. 자, CU의 슈퍼라지킹 비빔면, 요거 볶음김치가 신의 한 수입니다. 할배국시 메밀소바 부산 밀면, 요거 소스가 독특해요. 평양냉면 육수, 아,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드실 때는 꼭 얼음컵에다가. 이마트24의 동치미 열무국수 시원하게 잘 먹었습니다. 더위 조심하시고 모기 조심하시고 더운 여름 건강하게 나시기 바랍니다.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